자, 오늘은 106회 사량도 편입니다. 사량도 가지산 편입니다. 자, 저희는 아직까지도 코로나 산행을 준시한 산행을 하고 45인승 산행을 하지 않고 사회적 거리를 두기를 하며 사람들이 오면 2m 떨어지고 계속 사회적 거리를 두면서 산행을 하겠습니다. 자, 사량도로 지금 출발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수어도 은박산이 저 앞에 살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저기가 수어도, 얼마 전에 왔던 수어도 은박산입니다. 자, 산은 우리 전문가 용어로 산은 잘 탄다, 잘 탄다 소리를 하질 않습니다. 산은 오르다, 오르다는 표현을 쓰지 잘 탄다 그런 소리를 오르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 산에서 야우 야우 소리를 많이 하는데요. 그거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우리 산악인들이 조난사고 났을 때 구해달라는 신호, 그게 야오 야오, 1분에 2, 3회씩 야오 하는 소리를 하면요, 그 조난당한 놈입니다. 조난. 절대로 야오 하는 소리를 하시면 안 됩니다. 저번 주 방송이 잘못돼 가지고 좀 약간 방송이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설명할게요. 자, 5년 동안 산악사고를 원인을 분석을 해봤습니다. 산악사고 원인을 분석을 해봤는데요. 자, 5374명이 조난당했습니다. 조난. 은박산이 보입니다. 자, 5374명이 조난사고고요. 자, 17,887명이 실족사입니다. 실족사. 그 다음에 안전불이행, 안전수칙 불이행이 2,541명이 안전수칙 불이행입니다. 그래서 조난사고 16%, 실족사고 33%, 안전산행 불이행이 8%. 그래서 총 60%가 안전산행 불이행입니다. 그러니까 5년 동안 10,000명이 사고가 났는데요. 10,000명 다 그냥 자기 가실, 자기 하라면 등산로를 등산로를 가라는데 등산로를 가지 않고 비탐방로로 가고 말 안 듣는 사람이 그래 사고가 났답니다. 그 사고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어도 은박산 멋지지 않나요? 멋진 것 같습니다. 자, 사량도는 상도, 하도, 수어도 세 개를 줄여서 유인도라고도 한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상도, 하도, 수어도가 세 개의 섬을 이루어서 유인도라고도 하고 사량도라고도 합니다. 원래 경남 고성이었습니다. 근데 1914년 통영군으로 이관을 했습니다. 1914년이면 일제시대 때입니다. 일본 놈들이 그렇게 했는 것 같은데요. 다시 고성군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이름이 좋지 않을까요? 좋은 것 같습니다. 사량도는 지리산, 사량도 지리산, 불모산이 있습니다. 자, 인구는 932세대 1815명 정도 살고 있고요. 자, 관공서는 파출소 하나, 면사무소 하나가 있습니다. 보건지소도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학교는요, 사량도 중학교, 그 다음 사량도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자, 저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해 보겠습니다. 자, 저 사람들이 많이 보입니다. 저 부분이 참 위험한 구간입니다. 위험하기도 하고 그런 구간입니다. 항상 저희가 위험하더라고요. 자, 일단 위험 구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는 자, 산악안전을 생각하다 보니까 뭐 하지 말라는 게 더 많습니다. <laughs> 항상 우리나라 70%는 산입니다. 산이기 때문에, 자, 조난, 얼마 전에 저기 조난 사고 났는 것도 뭐 찾았는지 안 찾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지정된 등산로로 하셔야지, 지정된 등산로로 안 다니시면 조난입니다. 자, 조난인데요. 자, 하나, 자, 배터리는 80%를 가지고 계셔야 되고요. 또 하나, 그 다음에 어디에 산에 간다고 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항상 그거는 늘 기본. 산에 다니시면 그 기본입니다. 기본상.
자, 요거 낭떨어집니다. 낭떨어진데요. 자, 이거 막 움직이죠. 다 빠졌습니다. 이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거를 빨리 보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맨날 보수하라 그러고 하지 마라 그러고.
자, 이 바위가 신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신기한 것 같습니다. 항상 여기 오면 이 바위가 많이 신기합니다. 저는 어떻게 이렇게 깎아지는 게 있을까? 자, 이게 우리 신이 주신 선물이지 않을까요? 선물인 것 같습니다.
방울토마토 먹을래?
저기 한번. 정상 아니 우리 정상. 오, 저 뭐야? 어, 뭐야? 갑자기 이렇게 있다 머리 이쪽으로 확 제끼기 깜짝 놀라잖아. 인어공주. 아, 나 우리 일양 아닌 줄 알았어.
자, 사량도 가지산 왔습니다. 해발은 397m입니다. 그래 이만큼 주었고요. 다시 불무산 쪽으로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초록색이 싱그러운 것 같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자, 칼바 입구입니다. 자, 불무산 쪽으로 계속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바 입구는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산행을 부탁드립니다.
자, 저 밑에 마을이 보입니다. 마을이 보입니다. 마을 뭐 얼마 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일로 넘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로 등산로 아닌 등산로를 다니시면, 자, 늘 이야기하죠. 절벽이 있을 수도 있고 길이 없습니다. 길이. 그래서 사고 사건 일어납니다. 제발 지정된 등산로는 꼭 등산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꼭 지정된 등산로입니다. 자, 가마봉에 도착했습니다. 가마봉은요, 자, 303m입니다. 303m. 자, 다보탑도 세워놨고요. 자, 멋지지 않습니까? 멋진 것 같습니다.
토끼가 내 나올라 하면 화면이 위로 올라간대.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직진계단입니다. 꼭 몸이 좀 안 좋고 하시는 분들은, 자, 우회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경사가 한 70도 정도 될라나? 그런 계단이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안전한 산행을 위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바람이 안 불어서 내려가 볼 만도 하겠습니다. 바람 불면 굉장히 위험하고 맞바람을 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 내려가시는 거 보시죠. 아, 여기에 직진 계단인데요. 내가 봤을 때는 한 90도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위험한 산행인 것 같고요. 아, 여기가 출렁다리입니다. 출렁다리인데요. 아, 여기 멋지지 않습니까? 멋진 것 같습니다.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자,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장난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장난치면 안 됩니다. 이런 데서 장난치면 위험하기도 하고요. 안 됩니다. 자, 계속 산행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유튜브.
자, 이제 멋지지 않습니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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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집니다. 계속 계속 멋지고 있습니다. 자, 계속 가시죠. 계속. 자, 음주산행 정말 위험합니다. 음주산행을 하시는데요. 음주는 안전산행 불이행으로 속하고요. 산악사고 중에서 한 20%는 차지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음주산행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 계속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에 도착했고요. 해발은 281m입니다. 281m. 자, 계속 산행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계속 계속 마르고 닳도록 계속 강조하는 말입니다. 계속 강조하는 말. 자, 안전수칙 불이행, 안전수칙 불이행. 자, 음주산행 정말 위험한 산행입니다. 음주산행은 하시면, 자, 30년 살 거, 음주산행 하시면, 자, 한 15년 살 겁니다. 절대로 음주산행은 하시면 안 됩니다. 늘 하지 마라 해서 죄송한데요. 뭐 저는 내 입장에서는 산악 안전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항상 하지 마라 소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안전하고 슬기로운 산행을 계속 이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 이만큼 주었고요. 안전하고 슬기로운 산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응봉사에서 본 <clears throat> 해돋이입니다. 해돋이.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멋진 것 같습니다. 자, 저 앞에 고원산이 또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또 안전산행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안전 제일입니다. 사고 원인을 살펴보면 다 안전산행 불이입니다. 제발 안전하게 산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꼭 하셔야 됩니다. 자, 계속 산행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